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왔다, 이쪽으로 사모님 왔다. 지금 몇 마리째예요?
이게 모르겠네. 20마리 정도 된대요.
왔다. 어디서 어디 프로님이 오셔봤어. 자, 그들 계셔. 이제 하나, 둘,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와. 이쪽으로 좀 너무 치열이 크다. 좋아, 좋아. 이쪽으로 올려. 이쪽으로 들어. 들어, 이리 와. 얼른 배에 붙이면 돼. 어디 자, 자, 밑에 잡아, 밑에. 예. 오케이. 어째 손맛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 좋았어요. 예. 자, 자, 야, 우, 씨알코로 이쪽으로. 아, 이쪽이요. <laughs> 아이, 카메라 보여야지. 자, 저 기분이 어찌입니까?
입니다.
아, 저 우리 조사님은 완전히 사나이입니다, 사나이. 자, 들어보시죠. 예. 하나, 둘. 자, 두 분은 친구 사이인데 두 분이 동시에 히트를 했습니다. 조금 가, 전체 가무면서 가. 그렇지. 자, 좋아요. 아주. 자, 하나, 둘, 셋, 넷. 자, 친구 먼저 올라오고, 예. 딱 들고 있어. 오, 둘이 동시에. 딱 둘이 나란히 있어. 자, 나란히 쓰세요. 나란히, 나란히. 자, 그렇지. 아따. 친구 사이에, 모처럼 이렇게, 문어 낚시를 하러 와갖고 둘이 동시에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좋아요. 자, 릴링한 법이 멋있습니다. 자, 두 분 동시에 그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요. 손맛이 어떻습니까? 아, 그렇지. 살살 살아주세요. 씨알이 좋습니다, 여기는. 자, 좋아요. 또 날라옵니다. 자, 올라옵니다, 올라온다. 오, 자, 잡으시고, 쭉 드시고, 자, <laughs> 좋은, 아이고, 저리 가. 자, 좋았어요. 손맛이 어땠습니까?
좋습니다.
아, 드디어 잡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손맛이 죽여줍니다. 손맛이 어떻습니까?
죽여줍니다.
오케이. <laughs> 좋아요. 자, 우, 올라온다. 우, 씨알 좋고. 얼른 들어, 얼른 들어, 얼른. 오, 자, 얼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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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째, 저 팔이 어찌입니까?
죽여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 또. 하나, 둘, 셋, 넷. 자, 저분도 손 들어봐. 또 입질 받은 사람. 손 들어. 자, 좋아요. 아따, 좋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데. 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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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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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쭉 드시고, 아, 손맛이 어찌입니까? 아, 좋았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따. 자, 낚싯대 임세가 좋고, 올라오십니다, 올라와. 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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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으따, 크다, 커. 들어, 들어. 자, 하나, 둘, 셋, 넷. 아, 좋습니다. 자, 부드럽게. 하나, 오, 올라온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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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어이구, 좋았어. 그대로 해서, 어째 손맛이 어떻습니까? 오케이. 둘, 셋, 넷. 아, 폼 멋있고.
에, 잘 가보라. 이거 몇 짰을까? 어쩌었을까?
아이고, 억울해.
<laughs> 그러니까 바로 전체가 쏟아져 버렸어요. 자, 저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오, 좋아요, 사장님. 자, 쭉, 옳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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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렇지. 지금 13마리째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 자, 이쪽으로 잡고. 자, 들고, 들고, 들고. <laughs> 아, 좋았어요. 기분이 어찌십니까?
째지죠, 째죠.
예, 막 퍼물고 있습니까? 예, 셋, 넷. 하나, 둘. 좋아요. 예. 손맛이 어찌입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우, 우, 자, 올리시고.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자, 그렇지. 우리 조사님은 지금 연이어서 잡았습니다. 예. 자, 바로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쭉, 자, 으차, 좋았어요. 와, 자, 자, 손맛이 어찌입니까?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에
아따, 연타석으로 지금 잡았습니다. 예. 자, 좋아.
둘이서 걷고 싶어요.
자, 우리 사장님 또 히트하셨습니다. 자, 오늘 하루 종일 히트합니다. 하루 종일. 예, 예.
가슴이 불타올라요.
하루 종일 히트합니다. 그냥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예. 땀으로 젖었습니다.
눈물마저 피곤해요.
자, 이쪽에, 이쪽, 이쪽. 자, 자. 요거 먼저 보고. 사진은 먼저 찍고, 자. 오, 자, 쭉쭉쭉쭉. 자, 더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laughs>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 좋아요. 자, 이쪽으로 사이즈 맞추고. 그 줄을 풀면서 사이즈를 맞춰.
세월이 다가기 전에
<laughs> 자, 아, 자, 올려, 올려. 그렇죠. 손맛이 있습니까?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어째 좋아해. 자, 이쪽으로. 그렇죠. 딱 잡고 사이즈 딱 대고. 그렇지.
그대와
아, 예. 하나, 둘, 셋, 넷.
밤을 지새며 지난 나를 잊고 싶어요.
계속 올라옵니다. 예. 자, 이쪽으로 사이즈 맞추고. 좋아요. 자, 쭉. 손맛이 없습니까? 아, 자, 무슨으로 탔습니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 좋아요. 자, 딱 들어, 잡아, 오늘 딱 잡아야 돼. 줄을 풀면서, 예, 쭉 드시고, 들어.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좋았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하나, 둘, 셋, 넷. 좋아, 속도 좋습니다. 예. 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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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쭉 드시고, 쭉 드시고, 손맛이 어찌입니까? 아, 좋았어요. 자, 하나, 둘, 시작 좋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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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자, 잡고. 자, 기분이 어찌십니까? 아, 좋아요. 예.
가슴이 벅차올라요.
자, 소리가 났습니다. 예. 자, 옳지. 자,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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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들고, 쭉 들고.
눈물마저 피곤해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 시작 좋고. 자, 잡으시고. 자, 쭉, 쭉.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아우, 왜. <laughs> 그만 싸라, 이놈아. 하나, 둘, 셋, 넷. 오, 좋아요.
자, 쭉 올리시고, 손맛 좋다. 손맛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 자.
자, 여기 또 올라오구나, 사장님. 자, 천천히 올리세요. 좋습니다. 여기 뛰어보세요. 자, 올리세요, 올리세요.
자, 좋아요. 낚싯대 좀 들면 좋아요. 그렇죠. 그 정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좋아. 이쪽으로. 자, 둘, 쭉, 쭉 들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요. 오, 올라온다. 그쪽 잡고 쭉 드시고, 드시고. 좋았어요. 우리 사장님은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아버렸습니다. 동시에. 자, 또 한 마리 보여줘 보십시오. 와, 이럴 수도 있습니다. 야, 두 마리가, 한 마리 물었는데 두 마리 <laughs> 동시에 나와버렸습니다. 폼이 멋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좋아요. 문어가 대형급만 나옵니다. 지금이 초대형급으로. 오, 좋아. 쭉 올리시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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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려. 오, 아이, 그만 쏴라. <laughs> 죽겠다, 야. 카메라 다 버린다, 야. 자, 아, 따 제일 좋다. 좋았어요. 자, 저 들어. 좋았어요. 어우, 좋아. 자, 쭉 좋아요. 손맛이 어떻습니까?
멋집니다.
아, 좋았어요. 우, 시절 좋다. 우, 좋아요. 와, 시절 좋습니다. 아이고, 뭘. 자, 여기 보시고. 자, 하나 더 올리시고. 자, 좋아요. 아, 기념일이. 쭉 주십시오. 자, 좋았어요. 주시고, 좋았어요.
보십시오.
동물을 다 탑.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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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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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오늘 밤도 낯선 거리 낯선 사람들로 가득 찬 네온불로 유혹하는 도시의 밤거리. 떠나간 그 사람 18번이 생각나. 노래방에 나를 닮은 탬버린을 흔들고 불러보는 이 노래는 그 사람 18번. 불러주면 난 노래하는 춤추는 탬버린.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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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불러보는 이 노래는 그 사람 18번. 불러주면 난 노래하는 춤추는 탬버린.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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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얼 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아니야, 거짓말. 사랑 따윈 이젠 안 믿어. 남자는 다 그래, 하나같이 똑같아 보여. 나를 사랑한다 했니? 책임질 수 있는 거니? 무심코 던진 너의 한마디 자꾸 신경 쓰이게 해. 책임질 수 없는 말은 애초부터 꺼내지 마. 내 마음을 떠보려 한다면 실수한 거야. 사랑한다는 것이 어디 장난인 거니? 여자의 맘도 잘 모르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정말 진짜로, 정말 진짜로 나를 원한다면이 그리 쉽게 사랑을 말하지 마. 정말 진짜로, 정말 진짜로 나를 생각한다면 너의 진실을 보여봐. 아니야, 거짓말. 사랑 따윈 이젠 안 믿어.